안녕하세요. 화려단아네 화려한입니다. 크릉곰 빌드 요청이 많아서 빌드 알려드릴게요. 달의 징조 시나리오에서 크릉곰을 사용해보고 있습니다. 써보니 괜찮은 총 같아서 추천 겸 빌드 공유해볼게요. 설명에 앞서 빌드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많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크릉곰은 바운스를 활용한 기관단총입니다. 먼저 무기 특성부터 알아볼게요. 명중시 25%의 확률로 범위 내 최대 3회 바운스 발동되며 바운스가 명중되면 리바운드 데미지가 발생합니다. 크릉곰 튜닝 속성은 데크크, 돌크크를 보통 사용하는데 저는 탄창을 늘려 바운스 발동 확률을 높이는 것이 낫다고 생각해 데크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데미지 자체를 높이기 위해서 돌크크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크릉곰 액세서리입니다. 기관단총의 고질병인 탄퍼짐 현상이 있어서 저는 정확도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총구는 소형 보정기에, 사이트는 compact reflex sight, 전술은 전술용 레이저 사이트, 탄창은 기관단총 heavyweight 탄창입니다. 안정성과 정확도 비교 보여드릴게요. 안정성은 총기 반동으로 에임이 올라가는 것을 잡아줍니다. 상탄 조절이 더 어려우시면 안정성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 정확도는 좌우 반동을 잡아줍니다. 정확도로 탄 퍼짐 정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좌우 반동 잡는 게 더 어려우신 분들은 정확도를 맞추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방어구입니다. 방어구는 울프 4셋, 바스티유 1셋, 블레이드 하이를 장착했습니다. 바스티유 1세트 옵션은 체력 70%이면 총기 데미지 10%여서 착용해주는 게 좋습니다. 유일 방어구 하의는 블레이드 하이를 선택하여 바운스 횟수 플러스 1 증가를 받았습니다. 댄싱 스파인 하의는 총알 및 전투유지력 증가 옵션이라고 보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블레이드 하이가 효율이 높다고 보았습니다. 다음은 모듈입니다. 바운스 데미지, 총기 데미지, 크리티컬 데미지를 중점으로 맞추면 됩니다. 무기는 다중 바운스의 접미사는 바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기 바운스 모듈 3종 비교해 보았는데 다중 바운스가 가장 높은 DPS가 나왔습니다. 접미사 바운스는 협동 이벤트로 획득 가능하며 바운스, 바운스 크리티컬, 상위자, 총기 데미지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조무기는 데저트 이글 블루파이어를 사용합니다. 모듈은 인장증폭 헌터마크를 사용합니다. 옵션은 표식 대상에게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발동 확률이 좋습니다. 튜닝은 소크크를 사용하고 헌터마크 발동을 위해 사용합니다. 헬멧은 보통 럭키딜러, 화력 추격을 사용합니다. 럭키딜러와 화력 추격을 비교해본 결과 DPS가 비슷합니다. 저는 약점보다는 크리티컬을 선호해서 럭키딜러로 선택하였고 옵션이 좋은 모듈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스크 모듈은 정밀 바운스를 사용합니다. 분산 소가죽으로 제작하였고 키워드 접미사 바운스를 사용합니다. 장갑 모듈은 크리티컬 피해 강화, 크리티컬 강화 중 모듈 옵션이 좋은 것으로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발은 엄호준비로 착용했습니다. 차근차근과 엄호준비 둘 다 사용하지만 체력이 낮은 달의 징조에서는 엄호준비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상해 모듈은 화력 추격을 사용하신다면 총기 강화로, 럭키딜러를 사용하신다면 크리티컬 피해 강화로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반대로 하시는 방법도 좋습니다. 하이 모듈은 크리티컬 프렌지로 선택하였습니다. 여기까지 크릉곰 빌드였습니다. 몹이 많은 달의 징조에서 크릉곰은 좋은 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직 템을 맞춰가고 연구 중이라 많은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